정수기를 찾고 계신가요? SK매직 미니 Green41 무전원 정수기 WPU-GBC112는 여러분의 주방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전기를 사용하지 않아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안성맞춤이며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기존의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단 10분 만에 물맛 좋은 정수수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필터 교체 주기도 자동으로 관리되어 번거로움이 없고 물맛은 부드럽고 깔끔해 가족 모두가 만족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도 합리적이어서 경제적인 부담 없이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으며 특히 좁은 주방에서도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슬림한 디자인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. 지금 바로 SK매직 미니 Green41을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